인다.
음.
어, 이거 봐.
그쥬? 되게 말래?
좋다. 그치?
이번 여행 첫 맑음이다.
위에도 이제 좋으려나?
기울어서 간다, 그치? 밥 엄청 많이 주시네? 저기 약간 밥 좀 똑같이 하는 스타일인가 봐.
그것도 그래?
응. 치킨 피가 되게 두껍네.
조금 맛있다.
맛있다.
음, 그러네. 약간 어른들 좋아하는 맛이다.
음. 입 터지죠? 닭 왜 이렇게 포실해?
맛있지? 맛있지? 우리 좋아하는 품이야.
생닭이야? 빨간 맛이. 조금만 더 먹게.
올 때 봤던 동네가 여기.
어, 전신주가 진짜 많다. 보인다.
왜 이렇게 기울어지지?
신기하다. 꿈에 그리던 녹차 왔어? 팔천 원이라고? 만이라고?
응.
백 그램에?
응. 그러니까 그 집에서 산 게 제일 싼 거야. 그랬어.
삼백 그램에 팔천 원이었는데, 그치?
응.
얘는 좀 싸네? 아, 네가 들고 있는 거구나.
응.
어씨.
크레딧 카드.
광고 한 게 없나? 성공했군.
종류별로 사. 나 싼 거 두 개 사고 중간 한 개 사봤어. 백. 삼백육십오 정도
진짜?
자리 지정했는데 바꿀 수 있는지.
아, 그 사람 나도 안 이용해.
모르는 것 같아.
席、指定席ご利用のお客様で座席。
You are from uh, Japanese?
아, 아니, 코리아.
Korea. Ah, ah, car number five. Ah, so, so, sorry.
Can we change the room number?
Ah, no, no.
No, no.
Ah, sorry.
Ah, really? Ah, okay.
아, 그렇구나.
Ah, ah, Happy New Year.
Clear. Thank you.
못 바꾸네.
사람
그러니까.
예뻤는데 갑니다.
ジェイアール九州をご利用ください。
열차 투어 되고 있죠?
요새 다 됐다, 그치?
아,
좀 이렇게 왜 이렇게 궁금해. 건조해서.
손으로 먹어?
맞아, 거기 그렇지만
열차에서 음주 금지 이런 거 아니지?
행복한 맥주. 생각이 나니까 귀찮아.
아, 생각보다 많이 먹어가지고.
맥주.
세 개 있으니까.
찍고.
오, 괜찮네. 얘는 뭔데?
이렇게 두 개, 세 개, 다섯 개.
아, 반반 영 점 오.
영 점 오.
음, 쫀득한데?
자극적이지 않은 매운맛이 맛있어. 이게 소주랑 되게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네. 이것도 맛있네.
음, 맛있지? 어, 너무 흘려.
신박한데? 이렇게 올라올 이유가 있나?
안 잡힌다.
실은 좋더라.
실에 한 자리가 아홉 개? 절반 크기인데 길이가.
모양은 똑같아 더 넓은 거야.
아, 일로 일로 기울었어. 밴쿠 할 때도 이거 타야 되는데. 완전 가면 완전 약간 스웨덴 기차 같아. 스웨덴 같이 엄청 느렸죠. 고쿠라는 야끼우동의 시발점이랬다 그러더만. 지금 야끼우동 진짜 많아.
아, 와이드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편집 해보니까 어때? 와이드가 나아, 그냥이나.
아니 와이드 별로야.
오이타 간다, 오이타.
이 호차, 삼 차, 사 차, 오 차 지정석이라고 방금 방송으로 말했어.
아, 빨리 타래. 지금 늦었다, 빨리 타라. 옆에 같이 앉은 사람이랑 마음 합의 맞아야겠다, 그치? 돌릴까요? <laughs> 아, 됐다 이러면 못 돌리잖아. <laughs> 싫, 싫다고. 연말이니까 완전 핫이 핫. 일월 일일이니까.
이 기차가 제일 썩었는데 제일 사람 많아.
벚꽃이잖아. 사쿠라. 고쿠라는 뭔데?
있잖아. 소식.
고쿠라 작은 꽃? 꽃인 것 같아.
아니야. 이제 지정서 네 개까지 두 개 남았어. 이제 실패해도 두 번은 쓸 수 있어.
이제 쓸 데 있나?
그리고 유후인에서 대표 돌아올 때도 지정하는 게 좋거든.
맨 마지막 하카타 갈 때는 안 해도 돼?
어, 오늘 벌써 삼 일차잖아. 내일 쓰고 모레 쓰면 끝이야.
오케이. 관광객 신경 써야지. 책자 공짜 한 번 하자 하자.
English, English.
머리 English 한국어인데. 아, English 가자 하자고? 그럼 둘 다 챙기면 되지.
아, 싫어.
<laughs> 싫어. 여기 뭐 유명한 산이 있나봐. 사라쿠라 산.
이, 이거 내가 그 야경 멀어서
아, 그 타고 올라간 거기? 아, 꽤 거리가 있나 본데?
있다니까 내가 뺐다니까 이거.
아, 우리 안 가? 지금도 얘네들이 맛집이라고 생각하는 데를. 여기가 진짜 우동이 유명한가 보네? 여기 가봐야 되겠는데? 야끼우동 전문점. 키츠네. 이치란, 음, 여기 말고 후쿠오카가 있는 거 아니야?
싫어. 똑같아.
야노 나왔다. 아까 거기 향토 요리 정갱이 유명하네. 그럼 오케이. 빨리 와라. 그런 거 같더라. 하는 거 보니 다들 이런 게 이어진다, 그치? 이것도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뭐 우리는 고맙긴 한데 여행객들을 배려한 거지. 일 층, 야, 일 층 내려간다. 나는 오늘 저희 가라오케 갔다 오겠.
아, 돈은이?
십이월 삼십일일을 여기로 선정한 이유는 어떤 행사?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응, 카운트다운.
그건 어디서 다 다른 거 아니야?
그럼 거기 가서 하카타에서 볼래?
야, 지방이 에스컬레이터 더 잘 됐다 진짜. 고맙.
왜?
아직 운동하러 안 뛰어 들어가? 운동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 트렌드 곧 망하겠다, 그치? 한국만큼 운동하는 사람 없지? 기본 소식하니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어디? 항상 뒷길로만 숙소를 구하는 느낌이야. 보통 숙소가 뒤쪽이긴 해.
그냥 있는데 비싸지?
그래?
소개 영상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를 가야 되는지를.
여기 다 나오는데?
아, 그래?
딱히 볼거리가 있, 있진 않아. 쇼핑거리.
모노레일 있는데 봐봐. 모노레일 있잖아.
그거 산에 가는 거.
어, 모노레일 있더라니까. 스벅 있었네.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겠다.
어디 있어?
씨만두 유명한 거 아니야? 고쿠라 자팬 만두. 근데 저런 만두를 한 스무 개를 먹을 수 있겠다, 그치?
한 개 나와서 한 삼십 개도 먹을 수 있지.
맥도날드도 이.
근데 에스컬레이터 참 작은데 많다.
내일 맥도날드 먹어야 되나?
음? 대충 입는 사람이 되게 많아. 신경 써서 입는 사람 별로 없어.
양파만 있겠지.
양파를 왜 팔아, 사층에서. <laughs> 무슨하고 운동하겠는데.
뭐 역센터 하나 찍어라.
나도 날씬한데.
웃김.
봐봐봐, 메인에 호텔 있잖아.
러시?
어디 어디?
얼굴에 하는 것만 하나 더 사갈까 나중에?
어.
집 사갈래? 온 김에.
어.
딴 거 너무 무거우니까. 얼굴 하기가 좋던데?
아니면 면세할래?
얼마? 아, 무거워 안 돼?
면세 안 해도 싸니까.
어, 그냥 좋던데? 진짜? 온천 효과 있을지도.
안 싸잖아.
어.
나가사키.
그러니까 아무가 다 제끼네. 떡볶이. 떡볶이 많더라. 근데 일본은 여자애들 코트 이쁜 거 많던데. 좀.
그래?
음. 어, 어반 또 있네.
예쁘다. 이 디자인인데 녹색이야.
또,
예쁘지?
또 펴. 팔만 오천 원?
가자.
세금 붙으면 구만 사천 원.
가자.
어?
어? 응?
그 뭐지? 디펜더스였나? 프로텍터?
프로텍터. 프로, 아니? 프로맥.
프로메카. 아, 키가 바꾸긴 해야 되는데. 아, 뭐 역센터 하나 찍어라.
운동하겠는데. 야, 동네.
오사카에 비하면
아, 그거만 사갈까? 좋긴 하던데. 노래. 했잖아. 인테리어
롯데리아가 맥도날드랑 같이 있다. 이겨낼 수 있게? 건너서 가야 되겠다.
백화점으로 내려와.
어, 저 가게다. 빨간색. 저 가게다. 저 가게다. 빨간색 가게.
이거 없는 거.
어.
우리가 우리 저절로 나올까?
어. 린다 여기도 분위기 좋네. 하이볼 가게다. 무슨 가게야? 하쿠 천구백십삼 년부터?
꼬지처럼 해.
어? 맥주 오백이십.
조금 싸네.
어. 어? 뭐야 이거? 네가 뭘 말했는데?
내가 어?
만두 가게 여기 맛! 만두 가게.
왜 대기 많이 한다.
이거 유명한가 보다. 여섯 개에 사백팔십. 오만. 아, 아, 인기 많아.
쇼핑몰인데 아, 개무시하고.
사람 많네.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오만 원치?
그니까 오만 원 유지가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우와. 에이아이?
어, 저 할머니 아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오사카보다 줄 더 많이 서는데?
맥주는 없다 여기는. 여기서 송년 모임 한다 그치 다들. 이거 왜 이렇게 줄 서 있어?
절임 맛이잖아 원래.
젊은 애들 많다. 선 애들.
게임 말이 중요하네 이거.
음, 일로 와봐. 내가 솔직하게 많네. 이런 것 때문에 한국 애들도? 아직 배가 확 안 고프니까 좀 돌다 가도 될 듯.
어, 재밌어. 나 물 마셔서 괜찮아.
라, 로쿠노야. 싸다.
그러니까 좀 싸다.
이 집 싸다. 이런 건 좀 많다 그치?
뭐지?
다들 머리 내밀고 라면 먹고 있. 일로 와봐. 삼십 분에 팔천 원. 삼십 분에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야? 이 재밌다.
그런가 보네 이거는.
신박한데 이거?
이건 재밌네. 칠십, 팔십.
이게 어딘데? 이 집이네.
어.
다들 엄청 먹고 있. 멸치 있고 육천 원.
멸치했어. 이거 해? 비엔나 힘.
세웠다. 텐슈이? 이거 약간 중화 요리 같은데.
아니, 좋아요 아닌데? 이건데?
소고기네? 나 무슨 사건 벌어진 것 같은데.
호사다.
일로에서 나가자. 폴리스도 봐봐. 폴리스도 왔다니까. 어.
아니, 경찰 아까 얘기하고 있었잖아. 어. 아, 신해라. 이 가게 주
아니네. 어. 어. <laughs>
좋다.
어, 의자 엄청 무거워.
넘어지지 말라고.
언어 선택해야 할 때.
어, 없는데?
아, 맞아. 한국어 쪽지 준대.
그치. 옷이나
어.
맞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눌러야 될 것 같아. 맞네.
음, 메뉴. 어, 잠깐만. 방금 language 있었어.
어?
어. 없고.
영어로 하지. 번호도 너무 이상하다.
영어로 할까?
English.
이게 어, 야끼우동이네.
응, 프라이드도. 번호도 너무 이상하다, 그치?
어, 뭐야? 아, 스타미나 프라이 우동 기본 메뉴만 후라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에그, 그 에그 추가한 사람 있고, 그린 노멀 별로고, 어, 이건 뭐 이거 하고,
이 중에서 고르는 거야. 에그, 이거 필요. 노멀. 이게 제일 기본이네. 내기 써있어. 내기, 어, 이게 맛있겠네. 매운맛도 들어오고.
어, 그럼 메인 할까? 잠깐만 좀 보자.
어, 이거 하자.
이거 하나 하고 추가 팁?
더 큰 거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토핑은 다 필요 없을 것 같아. 토핑은 어드 일단 어드에 넣고 음료, 알콜. <gasps> 비싸네 여기 맥주. 백맥 할까 백맥?
비싸니. 그러게, 이거 한 개만.
그치, 어, 그러자.
비싸니까.
어, 딴 건 딴 데 가서 먹고. 어, 하나 넣고. 아니야, 그거 리스트야. 그냥 주문하자.
음.
오케이. 삼백오십이네.
저 정도는 안 해줄걸? 뭐지?
음, 뭐야?
당근? 고바우. 고바우가 뭐지? 아, 고부.
세 개짜리 만두도 있네.
그러니까 그게 하나에 칠백 원이라니까. 근데 편의점 만두 충분히 맛있던데.
근데 편의점 다섯 개 천오백 원 정도 했어.
진짜? 편의점 먹자.
응, 샀어.
먹고 싶었네.
아, 이거 두 개 안 사도 되니까, 씨.
테이크아웃은 얼마지? 맥주 엄청 맛있지?
이거는 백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생맥주보다.
그치? 맛이 진짜.
엄청 개운해. 엄청 맛있다, 진짜. 나하고 비교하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알아? 우리 이거 먹고 싶었는데 안 팔았었잖아.
못 먹었던 거. 어, 진짜 맛있다.
삿포로 갔을 때. 마트에서 이것 좀 사서 먹고 싶다, 따가지고.
우리는 저런 이십 대들이랑 놀지 않습니다.
아, 맥주 맛있다.
엄청 시원하고. 생맥주는 왜 안 시원하지? 우와, 여기는 이거 있어.
그지?
까는 거. 할 일 있나?
이 훌 마시잖아. 신박하다.
이렇게 하면 안 이쁘겠지? 방금 화재 현장에서 온 사람일지도. <laughs> 어.
신박하지?
오. 에또.
우와, 소리 봐.
맛있겠다. 어.
와, 소리. 터트린다.
음.
어, 이거 봐. 깨가 약간 어, 매운 소스 들어간 게야. 워낙 뜨거워서 자기가 넣자마자 익고 있어.
익어버려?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와, 고소하네, 깨.
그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이거였나 보다.
음. 그렇네.
내가 이 동네에서 왜 이런 참기름 냄새가 나지 했잖아.
음. 음.
음!
음.
그치?
짜긴 짠데.
소스 맛있어. 뭐야 근데 이거? 이거 어묵인가? 이거? 바삭한 거?
아, 뭐 같이 들어가 있더라.
근데 짜장한 게 있지?
음.
아니 칼국수 면발 특이하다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뭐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안 맵다고 하더라고.
그냥 살짝 매콤함이 있는 게 괜찮은데 나는?
맛있다.
맛있다.
음.
잡채에 들어있는 그런 고기 같은 고기가 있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제 맥주 달리는 느낌이야. 맥주 비싸다.
까지 빨리 마게. 저 얼마 안 나왔네?
응, 없어. 한 개만 좋겠다.
한번 더 시키자.
그래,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음.
동태 말샘이.
어렵다.
시간이 너무 알지?
뭐지 그렇게 행복? 애들 여기 왜 뭘 안 오지?
맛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음, 음.
분위기랑 여자 만나려고.
다 헌팅포차라니까? 지금 보니까. 완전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캐시 언니? 빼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정말. Excuse me, can I, can I? 아, 해피 아워가 아닌데 싼 데를 아까 어디였지? 아, 줄 서 있던데.
거기를 가려면은 횡단보도 건너고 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거기밖에 없었나? 해피 아워 아닌 데는. 다시 일단 가보자.
어, 그냥 완전 기본 안주 하나만 시켜가지고 칠, 팔천 원짜리.
아, 일로 좀 가보자. 아직 소화도 조금만 시킬게. 먼지 같다고? 머리가 먼지 같다고?
아니, 헌팅포차 맞는 것 같은데?
어, 오징어 파네 여기도?
어, 하루징어다.
고기 이런 거는 약간 일로 좀 더 가보자.
그거.
어차피 뭐 안 보자 이제 일정이.
사람이 없어서 재밌으면 좋을 것 같아.
붕어빵?
이제 붕어빵 가게 외우겠다.
붕어빵 이십 개 육백육십.
이십 개?
어, 하루에 만 개만 한장 판매. 아니야, 맞아. 혹시 어, 유에프오 있네? 카 물어보고.
아, 절대 없을 것 같아.
오히려 시골이 재고 있는 건 몰라?
일단 와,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술 앞에 붙어 있어. 술. 와, 싸다. 하나 이백.
얘도 이름 키친이야.
살 없어 너무 좋아. 공주야 두부도 판다? 두부 겁나 싸다. 오백 원. 없길 바라는데 엄청 웃기네. <laughs> 안 쳐다보고 없대. 왼쪽에서 한번 찍어. 일로 봐.
가자.
삼팔공 간다. 아무도 없을 것 같다.
사람 많은데?
그래?
엄청 깊어.
아, 그런 형태긴 하더라. 깐다? 깐, 깐다?
간단해.
어, 좋지.
여기도 괜찮아, 우리. 어, 우리 좋아하는 것 같다.
오늘 좋네. 뭐야? 방금 왜 친 거야?
아, thank you. 자리세 있겠군. 안주 제일 라이트한 거, 어.
이거 다리세 있나 보네. 아사히 병명 볼래?
사백십, 얼마야? 사백, 사이팔, 사일팔? 사백십팔 원 없는데, 이거?
아니, 세금 붙으면 사백십팔 엔이라고.
아, 와, 병배 왜 이렇게 싸게 팔아, 이게?
봐봐. 세금이 싸게 붙어, 병맥이.
와, 생 말고 그냥 병 먹을까? 병이 더 맛있으니까. 그럼 생 하나, 병 하나? 결국엔 병이 이길걸? 어, 앉아 봐봐봐.
싸, 안주.
맛있지?
다 싸, 가격?
아니?
싼 줄 알아. 경남?
거기 경매는 뭐야?
동그랗게 말아서 주는 거 아니야?
이건데?
꼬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닭껍질, 닭다리, 닭모래, 닭간, 밤통, 목살, 목살! 닭목살 괜찮네. 오징어 다리.
입가에 다리?
응, 입가에 다리.
소세지 궁금하긴 한데.
그래?
에? 좀 이따가 해보게.
제어하는 거 봤지요? 제어해줘야 해.
은행이 있구나. 나 은행 먹을래.
그래, 소세지 말고는 먹어.
백팔십, 은행은 여기도 비싸구나. 티가 나네.
육백사십 맞아.
오!
야, 이게 삼백사십이라고? 가격 맞지? 사기친 거 아니겠지?
사백 얼마.
사기친 거 아니겠지?
사백 얼마.
아, 짜게 달았어?
すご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회전율 좋아서 그런가?
병회전요? 병의 회전이 어디?
재고가 없는 거지.
저기 가. 야, 고쿠라 맥주 싸네. 그래서 애들 열심히 먹나 보다. 저 치는 거 뭐지? 왜 칠까?
나도 궁금해.
Welcome to 드럼, 드럼이었어.
잘하지?
드럼 치고 있고 일본은 반찬 돈 나간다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냥 준 거였지.
다다다다다다. 음, 맛있다.
괜찮아?
아, 너무
오징어 맞나? 야채는 오징어. 어? 음, 우리는 내가 끝이어서 그런 걸지도. 메추리알은 아니네. 크쥬? 이런 잔이 있구나.
먹어보고 싶었어.
가라고치.
칠백? 칠백, 팔백 될 것 같아.
안 써있네.
맥주 진짜 맛있다.
어, 엄청 맛있어.
응, 우리 건 다시.
이거 왜 그래? 아저씨 정리하신다. 아저씨 정리하셔. 자 있냐? 아, 지금 점심시간? 삼 분 남았.
아직 아니야.
삼 분 남았어.
아직 아니야.
어.
아, 얘가 병이고 얘가 이거 육백팔십 맞네.
어, 맞아. 어, 맞아.
삼백팔십 맞고.
진짜 안 하는 거 같아.